반갑습니다. 코인한수TV 구독자 여러분들, 코인한수입니다. 자, 제3차 세계대전, 지금 미국과 타이완이 한편인데 중국과 좀 대립을 하고 있어요. 그 와중에 중국은 또 한국을 위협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떤 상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자, 미 투자자 소로스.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3차 대전 시작일 수도 있다라는 내용인데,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3차 세계대전 서막일 것이다. 자, 2021년도에 러시아가 이 가스, 결국에는 천연 자원을 가지고 또 유럽을 많이 협박을 했었어요. 근데 협박을 하다가 결국엔 다시 공급을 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가스 저장 공간이 부족했기 때문이다. 결국엔 팔기 위해서 다시 노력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에요. 지금도 똑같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 가스 자원이 뭐 전쟁에 이용이 된다라고 하지만 결국엔 쌓이고 쌓이면 러시아 안에서 처리할 수 있는 초과 범위를 넘어설 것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또 팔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자, 중국을 언급을 하면서 시 주석과 푸틴은 독재자이다 같이 묶었어요. 협박을 통해 통치를 하고 있고 이것은 실수일 것이다 라는 내용을 좀 얘기했습니다. 바이든이 대만 침공 땐 군사 개입할 것, 중국 타협 없다라는 반발을 내놨어요. 자, 일본 방문 때 중국이 타이완을 침공할 경우에 군사적 개입할 것이다. 수십 년 취해온 이 전략적 모호성을 좀 벗어나는 발언을 했었습니다. 자, 예전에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중국과 이 타이완 사이에서 약간의 저울질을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번에는 이 전략적 모호성을 벗어나는 발언을 좀 보여주면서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에 중국은 주권과 안보 이익을 위해서라면 중국은 강력한 행동을 취할 것이다 라는 좀 경고를 또 내놓기도 했습니다. 자, 심기 불편한 중국이라고 하죠. 이 타이완 언급에 반발, IPEF도 연일 비판을 했습니다. 자, IPEF는 뒤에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한미 공동 성명에 이 타이완이 문제가 포함이 됐어요. 최근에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에 방문을 했을 때 타이완 문제를 좀 언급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타이완은 중국의 내정이다. 그래서 don't touch, 간섭하지 마라. 자, 한국 특히 너희 학창시절 생각나기 싫으면 타이완 건들지 마. 뭐 제가 이제 좀 과장되게 얘기를 한 건데, 중국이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한국 너희 우리가 마음먹고 제재를 가하면 너희 많이 피 보잖아. 그러니까 타이완은 건들지 마라는 약간의 이제 협박성 멘트가요. 그렇게 얘기를 좀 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 태평양 섬나라에 공들이는 중국이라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우군 확보, 그 다음에 대만 고립, 군사적 거점이라는 내용이에요. 자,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예전에 1982년도죠. 중국인민해방군의 해군 사령관인 이제 유화칭이 작성한 지도, 이게 지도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도련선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이 도련선이 뭐냐면 중국의 해상 방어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여기서 특징 되는 게 뭐냐면 그 해상 방어선에 한국과 일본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한국과 일본의 해상에도 중국이 간섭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2단계는 지금 괌, 태평양을 어느 정도 포함하는 내용. 3단계는 이제 원양함대를 건설을 해서 사실상 전 세계라는 내용인데, 여기 이쪽으로 가면 미국이 있죠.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미국이 있어요. 태평양 쪽으로. 그래서 미국의 위협을 주기 위한 이 확대 단계 계획이 있었다라는 내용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국과 미국의 땅 따먹기 진행 중. 자, IPEF, 그 다음에 쿼드 견제를 위한 견제로 주위 섬나라를 탐방할 계획을 내놨습니다. 자, IPEF는 중국의 경제적 영향력 확대를 억제하기 위해서 미국과 인도 태평양 국가의 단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쿼드는 미국, 일본, 호주, 인도의 대중국 견제 협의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두 개는 다 지금 중국이 싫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중국이 이제 탐방 계획을 세워놨는데 탐방할 나라들은 8개국 공식 방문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큰 국가들로부터 소외된 작은 섬들을 좀 공략을 하면서 군사 배치 계획을 세운 것 같아요. 최근에는 이제 솔로몬 제도의 군사 계획을 내비치면서 미국의 좀 눈초리를 사는 모습. 지금 솔로몬 제도가 중간에 껴가지고 미국 눈치 봐야 되고 중국 눈치 봐야 되는 좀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자, 요약하면서 마무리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해상 방어선을 견제하기 위해서 미국 주도하에 여러 연합을 만들어 견제 중. 자, 3차 세계대전이 쉽게 일어나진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러시아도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시나리오였기 때문에 없지 않는 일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왜냐면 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우리나라 옛 영토야. 우리나라 옛 영토를 내가 어떻게 하겠다라는데 너희가 무슨 상관이야 라는 이런 무대포식으로 지금 침공을 하고 있죠. 그 부분을 중국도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중국도 타이완 중국의 옛 영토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도 너희가 건들면 안 돼. 이런 내용을 좀 취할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 뭐 러시아도 뭐 영토와 야욕을 위해 침공했던 것처럼 어느 한쪽이 감수를 통해서 전쟁이 가능할 수도 있다. 이 부분들을 좀 알아두시면 나중에 뭐 중국과 미국이 싸우는데 왜 타이완이 껴있지? 뭐 때문에 타이완이 중간에 새우등 터지면서 싸우는 거야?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 텐데, 아, 그래서 그랬구나 좀 알아두시면 또 뭐 경제적이나 뭐 투자 이런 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한수였습니다. 개미들의 수다 앱 구글 플레이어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는데, 자, 여러분 다운받으시면 여기 코인 추천, 코인 시황 매일매일 업데이트 되니까 여러분들 매수 매도 혹은 시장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나 라는 흐름을 파악하기에 좀 좋을 것 같아요. 암호화폐 시장 잘 대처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한수였습니다.